한 수도사가 신의 이름으로 악마를 불렀다. 이 말이 지금 당신의 귀에 어떻게 들리나요? 그는 악마를 숭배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신의 이름으로 악마를 지배하려 했죠. 오늘 영상은 천팔백육십 년 엘리파스 레비가 집필한 마법의 역사 서문에 이어서 본격적으로 금지된 지식의 시작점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마법은 한때 철학이었습니다. 과학이 종교와 분리되기 전 세계는 상징으로 읽히는 텍스트였죠. 그리고 마법사는 그 상징의 해독자였습니다. 또한 상징은 진리의 손가락이라고 레비는 말합니다. 그는 이 책의 첫 문장에서 단언하고 있습니다. 마법은 영원하며 사라지지 않았다. 금지되었을 뿐이다. 고대 마법은 신의 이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테트라그라마톤, 아도나이, 엘로힘. 이 이름들은 존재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히브리 신비주의 카발라의 사상에 따르면 이 이름들은 우주의 질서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The dust begins to stir. A name not meant to be spoken appears in glowing ink.
마법사는 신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지 않고 만물을 조정하려 했죠. 하지만 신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곧 악마를 부르게 되었죠.
Shadows gather near the page where silence used to sleep.
교회는 말합니다. 악마를 부르지 말라고요. 하지만 마법사는 그 이름을 알지 못하면 제어할 수 없음을 알고 있었죠. 그런 이유로 마법은 탄압받게 되었습니다. 불에 탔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금서들은 남았죠.
Zaza.
솔로몬의 열쇠 Grimoire 고에티아. 마법사는 무엇으로 마법을 부릴까요? 그것은 지팡이도 별도 아닌 의지와 언어라고 말합니다. 주문은 그 의지의 언어다. 기호는 그 시각적 확언이다.
The air grows still and heavy as voices echo backward.
그리고 마법서는 그것을 정리한 지식의 총서라고요. 엘리파스 레비는 말합니다.
No hand turns the page, and yet it opens, revealing the unspoken law.
진짜 마법사는 상징을 해석할 줄 아는 자라고요. 이 책은 단지 서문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법의 역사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천사와 악마의 이름, 고대 왕가 주문의 정치, 실제 존재했던 계약 마법, 부적과 인장의 설계 원리, 중세 수도사들의 금단 실험, 마녀 재판과 교회의 권력 정치, 프리메이슨과 비밀결사의 상징 체계. 이제부터 우리는 한 챕터씩 이 책을 통해 오컬트의 세상으로 가게 됩니다. 마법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언어이자 철학이었고 무엇보다 인간의 의지였습니다. 진짜 두려운 것은 악마가 아니라 그 악마를 부르고자 했던 인간의 정신이라고 전합니다. 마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금지되었고 잊혔을 뿐입니다. 두려운 것은 악마가 아니라 인간의 의지다. 테트라그라마톤, 배경음악에 나오는 주문이죠. 신의 본질이며 대상을 소환하고 질서를 조정하는 말입니다. 유대교에서 금지시킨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잊혀진 이름 테트라그라마톤, 금지된 문서 번역소의 서쪽의 심연이었습니다.